큐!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대문 과장입니다.
네, 명문세가 있는 신현 노블리움 현장.
네.
네, 이름도 정해졌고 분양가도 정해졌고 옵션도 정해졌어요.
네. 네, 맞습니다.
전에 A, B동은 안내를 해드렸고 D동, 네, 제일 끝집.
제일 안쪽에 있는 집이죠. 네.
요새 인기 좋은 제일 끝집.
그치?
네, 맨 앞집은 이제 전면공지나 도로를 막 이면으로 끼고 있어서 이제 메리트가 있긴 있는데 그래도 예전보다는 조금 손해를 봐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도 오히려 외부 주차가 가능하지만 되게 많이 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금액도 제가 제일 합리적으로 맞춰놨고 15억 6천, 9천, 9천, 16억.
그래도 장점이죠. 네. 네, 16억.
네. 16억인 이유는 또 있죠.
있죠.
네, 끝집이고 이제 도로 끝이에요.
네.
그러니까 여기 주차 4대, 여기도 4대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여기 끝집이다 보니까 이쪽에다 주차를 하셔도 돼요.
네. 그쵸. 편안하게 손님들 많이 오셔도 뭐 걱정 없으시고.
네. 아, 근데 주차장부터 어마어마한데요.
벙커 주차 4대, 층고 4m, 깊이 10m, 네, 폭은 5.4m.
네. 10m. 네.
지금 아랫대에서 어제 한번 저희 차 대봤잖아요.
네.
충분히 타고 내리고 할 수 있었는데 여기는 지금 자재 때문에 저희가 못 넣어서 <laughs> 못 보여드리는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거 메인 출입구는 오른쪽에 있고요. 쭉 들어오셔서 이 안쪽에 창고 공간. 깜깜해.
창고.
한 7m 되겠죠?
안 보여요.
네, 깊이 7m에 폭이 1m 70.
네. 1m 70이면은 아예 장을 어마어마하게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잔짐 충분히 수납 가능하시고, 여기가 이제 주차장에서 바로 들어가는 실내 입구.
네. 자, 이렇게 해서 계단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올라오시면 실내죠.
네. 네, 그때 신발장 <laughs> 쭉 다 해드릴 거고, 여기 이제 스타일러도 다 넣어드리고, 이게 전실이에요.
네.
네.
아, 전실, 이게 전실이라고요?
네. 재드릴까요?
7m?
7m.
아, 네.
<laughs> 전실 폭이 7m.
와.
네. 부족하시진 않겠지만 뭐 더 수납 원하시면 여기다가 더 짜셔도 돼요.
네, 이쪽에다가.
이쪽 이제 메인 출입문이고, 이런 문도 다 이제 시스템 도어로 다 설치를 해드렸어요.
네.
지금 해당 세대는 마루 시공 다 안 돼 있거든요, 바닥이랑.
네.
근데 구조가 A동하고 A동만 다르고 그 나머지 세대는 다 똑같거든요.
네.
네, 한번 쑥 훑어볼게요.
여기는 이제 지하 멀티룸인데 전혀 지하 같지 않죠?
그러게요. 앞쪽에 트여 있고, 네, 창도 있고.
네. 남향 창이 있는 멀티룸. <laughs> 네.
네.
이 앞에 빈 필지긴 한데 여기도 건물 뭐 언젠가는 들어올 거예요.
네.
근데 이 동네는 3층 이상으로 못 져요. 네. 들어와도 이제 지상 주차에 2층 건물밖에 안 들어올 거예요.
근데 이 집 같은 경우에 도로는 같이 쓰는 건가요?
네네.
아.
저기서 지상 주차해야 되니까 또 마당이 확보가 돼서 그 사이로 이제 전망은 다, 이 집 전망은 확보가 될 가능성이 높죠.
네. 네.
에어컨 다 들어갈 거고, 도배 마감하는데 다 투피 쳐놨어요.
네.
그쵸?
석고보드 두 장은?
네.
딱딱해요.
화장실, 세면대, 그것도 A, B동하고 C, D동 다른 점이 요 벽면.
정면?
그때 A, B동은 이제 규산 칼륨보드 사용했다고 했고요.
네.
여기는 이제 자작나무 합판.
이게 중간중간에 분리대를 대주신 건가요?
네. 그쵸?
짱짱하게 대주셨네요.
하고 1층 바닥 면적이 38평.
38평.
네. 그죠? <laughs> 네.
그죠? 38평이면
거실 사이즈를 한 번도 안 재드렸던 것 같은데, 그쵸? 7m 80.
7m 80.
네.
큰데요?
주방 사이즈도 7m는 되겠죠? 네. 여기는 6m 70.
6m 70.
네. 수납장 싹 다 들어오고, 아일랜드 자리, 식탁 자리, 냉장고 한 대.
한 대?
한 대 끝. 네.
끝?
네. 뺐어요. 네.
자리는 있잖아요.
자리는 있죠. 저 뒤쪽에. 또 샘플 세대는 갖다 놓긴 할 거거든요.
아. 네.
발주해서. 근데 그거는 이제 추가 원하시면은 400만 원. 네.
네, 옵션은 우선 뺐습니다.
네. 네. 그것도 이쪽에 이제 옆마당 쓰실 수 있는 공간 마련을 해드렸고요.
이쪽에 나중에 창고로 만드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쵸?
보조주방이나.
네네.
아, 이렇게 해서 거실 공간.
네, 여기서 이제 바로 마당으로 진입하실 수도 있고요.
네.
여기 한 3m 정도 해드린다고 했었잖아요, 돌데크를.
네.
네. 딱 모양이 여기까지 하는 게 좋겠죠?
아, 그렇죠. 그래, 딱 맞아 떨어지게.
네, 좀 더 길게 해달라고 요청드렸거든요.
4m?
4m 60.
아.
네, 요 경계까지 쭉 다 돌데크 깔아드릴 거예요.
네.
또 잔디 조경도, 그 마당 조경, 그냥 기본 잔디만.
네. 잔디만.
네, 저희가 이제 10억대 이상, 뭐 13억, 14억대 분양해봤을 때 저희가 해드리면은 그걸 또 다 걷어내고 뭐 5천만 원, 뭐 최대 1억까지 들여서 또 싹 다 하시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 돈 드는 거잖아요.
네.
그쵸? 또 분양가도 조금 더 영향이 있고, 일단 기본 잔디만 해주시면은 손님들이 이제 선택해서 하실 수 있게끔 업체만 연결을 해드리든지 아니면 본인이 원하는 업체 선정해서 시공하실 수 있게 그렇게 변경을 해놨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당이 이쪽으로도 이렇게 해서 좀 안쪽까지 나와 있습니다. 지금 해당 층이 1층이죠?
네. 앞에 건물 들어오긴 할 거예요. 뭐 당장 아니더라도, 그쵸?
네.
아직 계획은 없는 걸로 알고는 있긴 하거든요.
언젠가는 들어오죠.
네. 근데 현재는 전망이 제일 우수하죠. <laughs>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뻥 뚫려 있는.
네.
아, 좋습니다.
건물 웅장하지 않나요?
건물이 엄청 커 보이지 않나요?
네. 땅도 100, 뭐 도로 지분까지 하면 한 110평 되고요.
네.
건물도 100평대 되는 거예요.
네. 바닥이 38평이라 어마어마합니다.
네. 근데 금액은 얘가 16억.
16억.
네. 창호도 다 시스템 창호, 벽면도 다 현무암 해드렸고, 에탄올 난로 들어올 자리.
네.
층고도 높죠. 지금 바닥 좀 더 올라오긴 할 건데 한번 재볼까요?
네.
우물 전장 쪽.
층고 2m 80?
네. 2m 90인데 한 5전에서 10전 올라올 거예요.
네. 네.
그래도 2m 80 되겠네요.
네.
여기 안 봤다.
어? 주방 옆에.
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인데 이걸 기본 옵션으로 돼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제가 그거 빼버렸습니다.
네.
집에 더 좋은 거 갖고 계신 분들도 많으시고 산지 얼마 안 되신 분도 계시고, 이 냉장고 자리가 요 메인 주방 쪽에 있었으면은 저희가 색깔까지 다 깔맞춤 해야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여기는 뒤쪽 공간이니까 그냥 본인이 갖고 계시던 거 아무거나 놓으셔도 크게 뭐 인테리어상 문제가 없으니까 아예 기본 옵션에서 뺐습니다.
그렇죠. 그래갖고 뭐 냉장고 어차피 처분하고 오신 분들이 거의 많기 때문에
네, 그쵸.
차라리 저도 이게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분양가도 좀 더 가벼워지고.
네. 만약에 원하시면은 연결해드리니까.
네, 그냥 들어오는 단가 그대로 드릴 거예요.
네.
400만원. 네. 양문형 하나에 김치냉장고 하나. 네. 여기도 이제 팬트리 수납장 그 선반 다 넣어드릴 거고요.
네.
여기 보일러실.
보일러실. 제 안쪽으로 네, 보일러가 들어오고 환기층 두 대요.
보일러가 2대 들어가요. 네. 그래서 보일러도 깔끔하게 가려드릴 거고.
어?
이 집은 나가는 문이 없어요. 끝집이라.
아, 끝집이라.
네네.
자, 이렇게 해서 1층.
네. 강화유리 펜스 들어올 거고, 공용 욕실.
네. 여기가 공용욕실입니다.
1층 방 사이즈는 4m 22에, 여기는 3m 27. 아까 지하주차장 외벽 쪽에는 이제 7겹짜리 에어론, 그 열반사 보온판 들어가 있고요.
네.
지금 여기도 도배 마감 할 건데 석고보드 다 투피 치고 안쪽에 이제 아이소핑크까지 내단열까지 튼튼하게 잘 해드렸어요.
네.
다 시스템 창호, 프레임 다 자작나무 합판 다 돌려드렸고.
아, 저는 확실히 꺾인 창이 좋습니다.
커튼월. <laughs> 네, 비싸요.
네.
네.
남향이에요, 그쵸?
네, 남향입니다.
네. 명문세가 라인은 다 남향 배치예요.
네. 터가 남향 되죠.
네. 여기는 이제 화장대 자리고요. 이런 것도 이제 미리 계약하시면은 뭐 이쁜 화장대 본인 원하시는 거 배치하고 싶으시면 시공하지 말아달라고 요청하시면 되시고요.
네.
여기도 지금 A동에는 붙박이장 싹 들어와 있잖아요.
네.
근데 그것도 원치 않고 나는 수납을 좀 극대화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쭉 디귿자로 시스템 선반 짜시면 돼요.
네. 그렇죠.
그쵸?
시스템 선반이 아무래도 붙박이장보다 얇으니까 양쪽으로 하셔도 답답함은 없으실 거예요.
네. 지금 폭이 1m 80 되나요? 네, 1m 80이니까 붙박이장은 안 돼요. 좁아서.
안 되죠.
네.
그러면은 60cm 밖에 안 남으니까.
붙박이장 시스템장까지도 되시긴 하는데 좀 더 여유있게 쓰시려면은 그냥 다 디귿자로 시스템장 하시는 것도 괜찮고, 그거는 이제 본인 원하시는 대로 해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다 도어 뭐 원하시면은.
도어는 저기서 한번 생기니까. 근데 뭐 굳이 원하시면 뭐 만들어 드려도 되고, 여기 이제 스타일러 하나 더 넣어 드릴 거고.
네. 또 부부 욕실.
네, 여기서는 화장실은 크게 변경하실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조적식 타일 그 욕조 들어갔고, 세면대, 변기.
네. 변기가 이쪽인가요?
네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편백 사우나.
사우나.
네.
아, 뒤쪽으로 나오시면,
네. 여기도 이제 작은 욕조라고 해야 되나요? 자쿠지 같이 이제 공석으로 이제 마감을 해드릴 거거든요.
네.
돌로. 지금 방수 처리는 다 돼 있고요. 근데 이것도 이제 편백으로 하시고 싶으시면은 뭐 원하시면 네.
야외 노천탕 같은 거네요.
네, 해드리죠 뭐.
해드리죠, 뭐.
네.
할 수 있잖아요. 본부장님.
네. 조금 귀찮고 힘든 거지 뭐 안 되는 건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대신 요 비용만 <laughs> 해주시면은.
네. 근데 저라면은 어차피 후시공이 안 되는 부분에는 선시공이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쵸?
비용이 들더라도.
요 계단판은 자작나무 합판 얹어 드릴 거거든요.
네.
근데 이 집하고는 제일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혹시라도 나는 뭐 대리석이나 뭐 타일이나 뭐 다른 뭐 멀바우 계단 그런 거 원하시면은
네.
바꿔드리죠.
바꿔드리죠, 뭐.
대신 이제 발주 나가기 전에 말씀하셔야 돼요.
네. 좀 바꾸시고 싶으면 좀 서둘러 주세요.
네. 여기도 문 설치를 해드릴 건데, 거실 공간으로 쓰실 분들은 뭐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네.
네. 그래서 지금 A동하고 A 사이즈가 조금
얘가 더 큰 거죠?
길고 짧고 사이즈는 똑같은데, 네, 얘가 요게 조금 더 길어요.
아, 옆으로.
네, 저쪽 집이 이제 전면 공지되면서 살짝, 네, 옆은 줄고 앞으로는 커지고.
아, 딸려 나갔구나. 네.
근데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면적은 다 동일하시고요. 5m 50에 창에서 4m 42.
야,
2층에서는 뭐 앞에 건물 들어서도 전망 가릴 일은 없어요. 네, 이건 확보가 돼 있는 조망이에요.
그쵸?
환기도 다 되시고.
창 크게 해놓으니까 확실히 살아나네요.
<laughs> 네. 그리고 방에도 붙박이장이나 이렇게 좀 시공 예정에 있었던 것들도 그냥 다 빼버렸어요.
아, 여기 안쪽이요?
네, 네. 방 어떤 용도로 사용할지 저희가 모르잖아요.
네.
다른 데 분양할 때는 이제 저희가 다 미리 설치하고 막 그런 현장들도 있는데, 여기는 그런 수납장 그런 것도 다 싹 다 뺐어요.
네. 네.
네.
업체 연결은 해드리죠.
아, 그럼요. 5m 18에 여기는 3m.
집은 막 다 마음에 드는데 붙박이장이 마음에 안 들어갖고 막 고민하시는 분들, 아, 여기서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아, 근데 뭐 그거 큰 문제가 아닌데 그것도 뭐 저희 같으면 철거하고 또 새로 해드릴 수도 있긴 한데.
네. 근데 새 집 오시면서 그거 있는 거를 못 듣네 하시는 분들이 좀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쵸. 한번 시공된 거 철거하면은 또 마감이 또 잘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다 감안하시고 하셔야 돼요.
네.
네. 대신에 이제 이런 상태에서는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릴 수 있죠.
와, 깔끔하죠?
네, 5m 11에 3m 30. 이쪽에 창문도 있고.
아, 그래도 옆으로는 이렇게 살짝이라도 트여 있습니다.
옆에도 언젠간 개발될 수도 있어요.
네, 언젠가는.
그쵸? 근데 진입로는 아마 요 밑에서 올라오셔야 될 거예요. 저희 단지 도로는 이용 못 하실 거예요.
네. 단지 도로는 아까 이 집에서 끝나는 거죠?
네. 네.
네.
네. 근데 몰라요. <laughs> 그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쵸?
확정을 지을 수는 없죠.
네.
<laughs>
여기는 이제 2층에 공용 욕실.
욕실 이렇게 해서 안쪽까지. 네, 이쪽이 변기 자리고 안쪽이 이제 샤워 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2층에 위치한 방, 작은 방.
여기 몇 개째예요?
응?
지하 멀티룸, 1층에 안방, 2층에 방 3개. 이것도 룸이긴 룸이에요. 그쵸? 네, 침실로는 못 쓰시는.
그쵸, 룸이죠. 여기는 저거 홈짐.
홈짐? 홈짐 하셔도 되고, 네, 하셔도 되고, 여기에 이제 주방시설 들어갈 거거든요.
러닝머신 놓고. 네.
조그만 냉장고랑 뭐 인덕션하고 싱크볼 다 넣어드릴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작다 싶으신 분들은 이쪽에다가 이쪽 면을 다 채워서 좀 더 크게 하실 수도 있긴 하거든요.
네.
뭐 당연히 추가 비용 들긴 하겠지만 그거에 맞춰서, 아니면 동대문 과장님 말씀처럼 홈짐처럼 쓰실 거면은 요거 요거 조그맣게만 하셔도 되겠다, 그쵸?
아, 네, 그렇죠.
그래도 운동하고 음료수 먹고 뭐 닭가슴살 여기서 조리해서 바로 먹고 하셔야 되시니까 요거는 유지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네. 네.
근데 더 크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와인바처럼 좀 이쁘게.
네. 근데 솔직히 여기 계약하신 분은 이쪽 공간을 홈바처럼 하시고 싶다고 하시면, 아, 제가 조금 도움을 드리고 싶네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제가 해보고 싶은 것도 있어가지고.
자기 욕심을 왜 남의 집에다가 원하시면?
아, 원하시면 제가 아이디어 정도는, 네, 충분히 드릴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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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테라스인데요. 한쪽 벽은 이렇게 다 막혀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좀 프라이빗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돼 있고, 여기도 이제 강화 유리 펜스로 마감을 해드릴 거예요.
네. 네, 앞쪽으로.
네. 또 여기도 지금 다른 데 현장 그 루프탑 옥상처럼 사장님이 이쁘게 조경하시려고 금액 좀 많이 책정하시고 계셨더라고요.
네. 네.
근데 빼달라고 했어요. 그냥 우레탄 마감만 해주시고 손님이 원하시는 대로 꾸미실 수 있게.
네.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이쁘긴 할 텐데 분양할 때 그 영상이나 이런 건 이쁘게 나오긴 할 텐데, 네, 그런 거 원치 않으신 분들도 간혹 계셔가지고.
그렇죠. 이쁘게 나오긴 하는데, 솔직히, 실 사용하시기에는 들어오셔갖고, 내 생각대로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렇죠. 그런 거 하실 때 업체랑 그런 건 저희가 다 연결을 해드릴게요.
네.
한 달 정도 남았나요? 샘플 청소? 이제 청소만 하면 돼요. A동은.
네.
한 보름에서 한 달 정도 있다가 오셔도 되시고, 지금 바로 궁금하시면은 방문해서 미리 보셔도 되시고, 연락만 주십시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명문세가 노블리움이었고요. 그리고 이 좋은 날씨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언제든지 시간 있으시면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 현장 방문 한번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